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마트줄자 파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이어트 준비 다들 잘 돼가고 계신가요? 네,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식단 관리도 좀 열심히 하고요. 운동도 열심히 하면서 다이어트 진짜 열심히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충격적인 사실을 한 가지 알게 됐습니다. 바로 제가 마른 비만이라는 거예요. 어, 진짜 저는 제 키에 몸무게가 당연히 정상 체중이라서 당연히 정상 판정을 받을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체지방률이 조금 높게 나와서 의아해하긴 했었는데 바로 이 마른 비만의 원인이 체중이 아니라 체지방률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충격적인 난관을 어떻게 극복할까 고민을 좀 해보다가 체지방 관리와 몸매 관리를 한 번에 해줄 수 있는 스마트줄자 파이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파이의 색상은 코랄 레드 색상이네요. 그리고 뒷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 스마트폰 그림이 있고 밑에 블루투스라고 쓰여져 있는 것 보니까 어, 스마트폰하고 연동도 가능한 것 같아요. 밑에 측정 가능한 단위는 인치, 센티미터, 밀리미터 이렇게 세 가지 단위로 가능하고 최대 측정 길이는 백오십 센티미터, 어, 그러니까 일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네, 상자를 열면 설명서가 바로 있어요. 설명서는 영문이 있고요, 국문이 있고, 네, 일문 이렇게 세 가지 언어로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파이 본체, 그리고 충전 케이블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가-, 설명서를 보면서 제품을 한번 볼게요. 네. 일단 여기 디스플레이 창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원 버튼, 저장 버튼, 그리고 여기 충전 단자가 있고요. 이쪽에는 테이프 팁이 있고, 여기는 이제 후크, 그리고 여기는 조임 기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제 전원을 바로 켜면 네, 지금 인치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저장 버튼을 꾹 누르면 센티미터로 변경이 되고요. 또 한번 꾹 누르면 밀리미터로 변경이 돼서 이제 원하는 단위로 설정을 해서 측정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제 바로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네, 제가 측정을 위해서 옷을 좀 갈아입고 와봤는데요. 파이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전원 버튼을 눌러서 켜고 허리에 이렇게 둘러줍니다. 그리고 이 팁을 여기 후크에 이렇게 걸고 조임 기어를 돌려서 타이트하게 딱 맞춰주고, 그러면 여기 디스플레이에 제 허리 사이즈가 바로 뜨거든요. 이때 측정 버튼을 눌러주면 스마트폰으로 전송이 돼요. 이렇게 제 허리 사이즈가 넘어왔거든요. 이십칠 인치가 조금 넘는 사이즈예요. 이제 바로 체지방률이 이렇게 뜹니다. 이십구 점 육 퍼센트면은 아무래도 마른 비만이 확실한 것 같네요.
그리고 밑에 보면 복부 비만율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다양한 신체 사이즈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누르면 멤버 추가 기능이 또 있어서 파이 하나만 있어도 여기에 추가를 해서 뭐 가족들이나 친구들 다 같이 관리를 할 수가 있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같이 이렇게 아이폰을 사용하면은 애플헬스랑도 연동이 돼서 좀 손쉽게 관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저는 다시 옷을 갈아입고 올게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파이가 얼마나 정확한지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이십구 점 칠, 이십삼, 사 점 사. 어, 이거 굉장히 정확한데요? 네, 제가 실제로 파이를 좀 사용을 해보고 느낀 소감은요. 일단 저 스스로 혼자 제 신체를 이렇게 편리하게 측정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디스플레이로 측정값이 바로 나오는 거, 이 측정값이 또 스마트폰으로 바로 연동돼서 저장이 되는 게 아, 진짜 편리하고 신기하더라고요. 그동안은 이제 체중계에만 의존을 해서 몸매 관리를 했었는데 앞으로는 파이로 좀 더 정확하고 편리하게 기록해가면서 앞으로 다이어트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지금까지 파이 언박싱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